이렇게 이제 부어요?
부어. 부어갖고 이제 한쪽 오른쪽으로 그대로 그대로.
한 방향으로만?
그잖아.
응.
이제 딱 입이 하나 벌어지지?
응.
아직 안 벌어졌지?
입이 하나 벌어지면?
그러면 이제 꺼내야지.
입이 하나 벌어지면 꺼내는 거야?
돌려.
계속 돌리다가? 한 방향으로?
돌리고 한 방향으로. 지금 벌어지려고 하네.
입이 벌어지려고 하는데 이렇게?
그럼 조금 더 돌려.
더 돌려? 계속 돌려요?
이제 하나 두 개서 벌어지고, 벌어져.
벌어지려고 하네? 여기도 벌어지려고 하고. 아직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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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요?
이제 그만, 이제 해, 그만해. 그만 삶아.
아직도 안 벌어졌는데?
아니요, 다 벌려주면 안 돼. 너무 삶아져.
진짜로?
됐어, 됐어.
꺼요?
거좀 많이 벌어졌구만.
예, 그래요?
이제 건져야지, 이제. 여기서 조리로. 건져.
이렇게 내려놔요?
예. 자, 싹 건져.
딱 건져요? 어떻게 하신다고요? 거기를 꽉 뜯어가지고, 그렇게.
됐어. 잘 삶아졌지.
어떻게 하신다고요? 거기를 꽉 뜯어가지고, 그렇게. 오.
조금 더, 만큼만 거시기가. 마늘이. 하나 더. 한국자야, 한국자. 하나 더. 다음에랑 무올라면. 이제 부어.
이만큼에 이간장?
그걸로 한 수째 부어.
안 써? 그렇지. 그 다음에 또 뭐 넣어요?
저도 봐. 색깔이 어찌거든요. 조금 더 부어라.
조금 더. 색깔을 보고 맞추시는 거야?
아니, 색깔로 저 맞춰야지.
하나만?
진하면 안 돼. 너무 진하면.
됐어?
됐어.
한 스푼 정도?
한 스푼만 넣어.
이렇게 한 스푼.
넣고. 또 이제 또, 그만.
이렇게.
그래갖고 마늘.
마늘?
그래요.
응.
다 넣어요. 조심조심. 다 넣었어요. 이렇게 풋마늘 다 넣은 거를 응?
다 넣은 거. 네, 그것이 양념장에 이제.
이걸로 먹으면 되는 거야?
그렇지.
이제 그걸로?
됐지 이제.
끝?
응, 끝이.
모든 준비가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꼬막 비빔 덮밥을 만들어 볼까요?
참 맛있습니다.
고소하고
아주 맛있는데.